우리 모두 세계 여행 떠나요. 북아메리카로 출발! 과테말라, 미국, 바베이도스, 바하마, 벨리스, 아이티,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자메이카, 도미니카 공화국, 캐나다, 그레나다. 이번에는 남아메리카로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출발! 베네수엘라, 볼리비아, 브라질, 수리남, 아르헨티나, 가이아나, 에콰도르, 우루과이, 칠레, 콜롬비아, 파라과이, 페루. 자, 이번에는 오세아니아 대륙으로 출발! 피지, 팔라우, 파푸아 뉴기니, 솔로몬 제도, 바누아투, 투발루, 통가, 키리바시, 오스트레일리아, 마샬 제도, 뉴질랜드, 나우루.